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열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어, 말씀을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어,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나, 하겠으며 불법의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니라. 아멘. 아, 반갑습니다. 아, 벌써 올 금년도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벌써 어, 크리스마스 칠월 캐롤송이 온 지면에 퍼져나오고 있을 때, 어, 이 세상도 마찬가지로 이 시대도 마지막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내용을 가지고 세상에 끝날 징조, 끝날 날의 징조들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어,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있는데 그 천국과 지옥은 아, 인류의 종말, 그 사람 개인적인 개인 한 사람 한 사람 또 이런 종말에 하나님의 심판대가 끝나고 나면은 두 길이 생기는데 그 두 길 가운데 한 길은 천국 가는 길, 하나는 지옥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말씀을 살아온 사람은 어, 즉 영생의 천국 가는 것이고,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살지 못하는 자들은 분명히 심판을 받아 지옥으로 간다 했습니다. 여러분, 음, 예수 왜 믿습니까? 우리 지금 사는 거 왜 삽니까? 오늘 많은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마지막 죽음의 길에는 좋은 데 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지 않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곳이라는 곳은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옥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 이 땅에 사는 것도 힘들은데 죽어서라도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에서 그때의 불법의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어, 사랑이 식어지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종말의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징조 중에 하나가 불법이 성하다. 그래서 불법 성함을 통해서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져 갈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 요한계시록 이 장에는 그렇게 말하죠. 어, 너희 첫사랑 찾아라. 그런 말합니다. 어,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여기 믿음에 대한 얘기가 뭐냐면은 사랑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없다는 거죠. 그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임함도 때도 그러리라. 즉 주님의 재림할 때도 그럴 것이다 이 말이죠. 어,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구 절에는 롯이 소돔성에서 어, 나갈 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이 어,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날 날에도 이러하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재림할 그날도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했습니다. 어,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이럴 것이다. 즉 노아 시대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시대처럼 어, 불법이 왕성할 것이다 이 말이죠. 불법이 왕성할 것이다. 여기서 불법이라는 것은 저번에 하나님의 법을 떠난 사람들, 하나님의 법을 어긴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그럼 이걸 누구에게 하는 말일까요? 우리는 참 착각을 많이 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성하다는 말은 무성하다, 번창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왕성해진다, 많다, 가득하다. 어디에? 무엇이? 불법이 어디에요? 가득 찼다. 온 세상에 가득 찼뿐만 아니라 그것은 문제가 아니라 먼저 가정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찼다. 그러니까 왕성하다는 것은 어, 자라서 어, 성장해서 아주 가득 차버렸다는 것이죠. 어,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 불신자들은 뭐 여전히 불법을 행하는 그런 자들 때문에 하지만은 그러나 주님 말씀하기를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은 자들이 불법을 행함으로 믿음에서 떠나서 사랑이 점점 점점 식어져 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니까 완악한 시대가 되죠. 사랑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럼 그 마지막 시대 하나님 원하는 것은 사랑인데 그 사랑이 왜 어떻게 식어져 갔을까? 왜 식어져 갔을까? 어, 여기서 있는 목사나 우리 모두가 보면은 정말 이 세상에 사랑이 없어요. 사랑을 찾아볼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도 그 사랑은 어디에도 없는 것 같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말씀하기를 예수께서 대답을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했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 예수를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 말씀을 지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서 와서 거처를, 거처를 저와 함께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리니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를 사랑한다면 반드시 누구예요? 하나님 말씀을 지킨다. 그러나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 지키지 않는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어, 듣고 행치 않는 불법의 시대. 즉 말은 하나님 뜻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행치 않는 것이 불법이다. 그게 죄다 했습니다. 어, 우리들이 마음속에 어, 불법이 가득 차 있다. 그러니까 지금의 불순종하는 영들, 사단 영들처럼, 즉 악한 원수 마귀처럼 우리 마음속에 무엇을요? 어둠으로, 즉 사단으로, 불법으로 가득 차 있다. 이 로마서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어, 그 마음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사 행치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였으니 곧 불의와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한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무자비한 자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로마서 이 장에서 나오는 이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해서 불법으로 가득 채워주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 이게 뭐예요? 자, 마음에 내버려서, 그러니까 하나님께 그 마음을 내버렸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아, 하나님 왜 예수님 사람 저럴까요? 하나님 어떻게 좀 해주세요. 하나님이 절대로 그거 어떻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둔다는 거예요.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시는데 곧 불의, 추악, 탐욕, 악에 가득하여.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 얘기 아닙니다. 바로 주여 주여 하는 사람 얘기입니다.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 즉 하나님을 아버지 부르는 사람들 사기꾼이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분쟁합니까? 얼마나 시기합니까? 얼마나 악도 가득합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시기가 제일 많습니다. 자기보다 좀 늦게 온 사람이 열심히 봉사하고 좀 믿음 것 하면 뭐라 그러죠? 우리 한국 속담처럼 뭐라 그래요? 굴러온 돌이 박힌 듯 뽑아낸대요. 그러면서 그냥 한 사람 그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하는 그 한 사람을 두고 이러면 이 장닭이 이 장닭이 한 마리를 막 물 뜨듯이 막 막 쫓아요. 저희 그 교회 예배에 제가 동물농장을 만들었는데 오리 네 마리가 있고요, 닭이 있고 토끼가 이렇게 함께 커요. 그런데 보면은 그 여러 마리가 꼭 한 마리를 그렇게 그냥 계속 물고 뜨고 그래요. 어느 날 가보니까 어, 닭이 털이 막 다 빠졌어요. 왜 그랬나 하고 어, 혹시 병인가 하고 알아보니까 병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날 한번 조용히 앉아서 지켜보니까 그 닭이 조금 약해요. 조금 어, 다른 닭보다 좀 적고 약해요. 그러니까 어, 거의 큰 닭들, 장닭들이, 건강한 닭들이 막 그 하나를 그렇게 예, 부려줘서요. 그것처럼 우리 지금 한국 교회 안에도 그런 게 아주 대단해요. 제가 목회를 한 사십 년 하면서 많은 성도들, 심지어 성도뿐만 아니라 목사들 더해요. 아주 시기가 목사님이 연세가 많은 목사님인데 젊은 목사 열심히 하면요 그 못 봐줘요. 이게 시기예요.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하죠. 그냥 수근수근대고. 이게 뭐였습니까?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불법이라는 거죠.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없고 하나님이 영, 성령이 그 속에 없으니까, 즉 상실되고 나니까 바로 그 속에서 어떤 일이 생깁니까? 바로 그런 일이 생긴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사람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우니라. 왜? 그 속에 있는 것이 나온다. 그 속에 있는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우리 입으로뿐만 아니라 어, 얼굴로, 삶으로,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바로 그 속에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겠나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시대는 이게 징조다. 오늘 우리 이건 너, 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오늘 나부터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죠. 과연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고 말씀이 내 속에 에클레시아 우리 무형적 성전 안에 성령이 충만하고 있는가? 그러다 우리 회개해요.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한다 했어요. 그러니까 첫째 계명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둘째 계명이 뭐였습니까? 네 이웃을 네 몸과 사랑하는 것이다. 근데 그 사랑이 어디 있어요? 어, 바울 사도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거든 저주를 받을지니라. 주께서 임하시리라. 그러니까 주님이 임하실 그날에 반드시 저주를 받는다. 어, 누구냐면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영이고 말씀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은 마지막 심판 때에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여러분, 어, 제가 젊은 시절에 목사가 돼서 그 은사를 많이 받았었어요. 나 받은 것보다는 그게 나타나서 죄를 통해서 막 뭐 귀신들이 떠나가 병자가 낫고, 그리고 그냥 감사가 많고 늘 그 헤벨리하고 웃고 다니고, 그래서 별명이 헬렐레라고 했는데요. 예, 그렇게 하고 살아오면서 이 자꾸 뭐 눈에 뭐 보이고 들리니까 이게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성경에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목사님들, 나이 많은 목사님 찾아가서 이렇게 상의를 해보니 물어보니까 하는 말이 그래요. 다 그런 거래. 시간이 되면 다 알아진대. 물론 시간이 되면 알아지겠죠. 이 나이가 먹고 영세가 오래된 목사님들이, 여러분 나이가 먹고 오래돼서 이렇게 하면 누굴 닮아가요? 예수님의 형상이 가득 그 안에 있어서 그의 말이나 그의 행동이나 그의 삶에 우리가 어, 뒤따르는 제자들이, 후예들이 본인이 돼야 되는데, 아, 아니에요. 자, 그때 제가 실망을 크게 했어요. 그때 제가 다짐하기를, 하나님, 저는 예수 믿고 목사가 돼서 나이가 먹어서 이제 은퇴하게 되면은 하나님 누구든지 찾아와서 저를 보면서 예수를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종교, 불교 같은 데 스님들, 오래 고승들은요, 그 진리가 깊어요. 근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진리가 없어요. 나이가 먹어 더 타락해요.
왜 그럴까? 그 속에 뭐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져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그를 나타내야 되는 나타내지 못하는. 그죠? 요한복음 이십일 절 말하죠. 십사 장 이십일 절에 자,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한 자는 내 아버지께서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서 나를 나타내리라. 다윗은 물고했죠. 하나님, 내가 자고 깔, 자고 깰 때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감사합니다. 우리 누구 닮아갑니까? 누구를 닮아가고 있어요? 심지어 송아지도요, 엄마 닮아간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예수의 보혈의 피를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말씀을 읽고 듣고 보고 하면서 우리가 나타나는 형상은 마귀를 닮아가요. 그 이십사, 이십사 절에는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지키지 않는 것이 바로 죄예요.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다. 아, 그렇죠? 불법이 왕성해진다고. 그러니까 죄가 뭐예요? 불법이에요. 불법이 곧 죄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죄는 반드시 하나님이 뭐다 했죠? 심판한다. 심판대 앞에서 심판받으면 천국이냐 지옥이냐. 우리는 지금 어느 때입니까? 정말 깨어 어, 기도할 때이고 우리는 회개할 때입니다. 진심으로 회개해서 내 안에 하나님의 형, 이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 충만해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인자가 그 천사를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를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심판대에 섰을 때 너는 오른쪽에 서라, 너는 왼쪽에 서라. 그런 날에 오른쪽에 선 자가 되겠습니까? 왼쪽에 선 자가 되겠습니까? 주님 말씀은 오른쪽에 선 자에게 말하기를 창세 전부터 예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함께할 복받은 자들아. 그들에게 묻습니다. 야, 내가 배고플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줬고, 벗었을 때 옷을 줬고, 감옥에 있을 때 찾아왔고, 병들었을 때 찾아왔고, 그렇게 말하면서 그때 그들이 말해요. 예수님, 언제 예수님께서 감옥 갔습니까? 언제 배고팠습니까? 언제 추웠습니까? 언제 병들었습니까? 아니다. 너희가 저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곧 나에게 행한 것이다.
여러분, 왼쪽인 자 뭐랍니까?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책망하는데 주님이 그때 네가 돌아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주님 언제 그랬습니까? 그래서 지금 왜 안 돌아봤겠습니까? 네가 작은 자에게 하지 않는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는 것이다. 작은 자가 뭐죠? 가장 천대와 멸시받고 사람이 사람 취급받지 못하는 그런 존재를 말하는 것이죠. 그들에게 주님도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예수님의 형상이에요. 그들을 사랑하는 곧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잊어버린 사랑 다시 회복합시다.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지 않습니다. 그 회복은 뭘까요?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과 성령이 내게 충만해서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나타내는 거예요. 그 나타내는 건 뭘까요? 내가 손해보고 내가 억울하다고 내가 무시를 당하고 짓밟혀도 하나님 말씀이 나를 통해서 드러난다면 그게 곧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거죠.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이 땅에 마지막 시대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시대 종말에 뭘 할 것인가? 이제 사랑을 회복하자는 거예요. 아멘. 우리 모두 그 사랑을 회복해서 주님 심판 때 섰을 때 착하고 종아, 내가 작은 것을 통해서 나의 말을 지켰으니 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의 종말 때에 일어날 징조들은 불법이 왕성할 때라 했습니다. 하나님, 그 불법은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 지키지 않는, 주여 주여 하면서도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그 말씀을 행치 않는 자가 곧 불법을 행한 자였습니다. 그 불법을 행한 자는 그 속에 사랑이 없어서 하나님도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도 사랑하지 못하고 또 그 말씀 지키지 못한다 했으니 주님, 저희들 그 말씀을 지켜 하나님 아버지 나라가 거룩하게 이루어진 역사 있기를 주여 간절히 원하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